아니면 내 목소리 너무 컸나? 갑자기 밖에 있는 개들이 엄청 짖기 시작했어요. 오랜만이죠? <laughs> 최근에 seafood boil 먹방을 봤는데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미국판 해물찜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호주 같은 경우도 싱싱한 해산물은 너무 비싸서 잘 못 먹는데 냉동 해산물은 가격이 괜찮아서 냉동 해산물을 아주 맛있게 먹고 싶을 때 하기 정말 좋은 요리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오늘은 일반 seafood boil만 만들 뿐만 아니라 해쭈 스타일을 가미한 마라 seafood boil도 만들어 볼 거예요. 왜 한 영상에서 갑자기 두 가지 요리를 만드느냐? 일반 seafood boil은 향신료 구하기가 조금 까다로워요. 재료 사다가 그냥 통장이 거덜나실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그래서 나름 쉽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마라 seafood boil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제가. 그럼 한번 재료 소개해 볼게요. Seafood 아주 많이. 근데 저는 이번에 tiger prawn, 게, mussel, 홍합이요 준비를 했습니다. king crab도 사실 이번에 있으면 좋은데 king crab이 없어요. 냉동도 없어요. 소세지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그리고 토핑으로 이런 초당 옥수수, 삶은 달걀 없어도 사실 상관없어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감자를 넣기도 하는데 굳이 안 넣어도 돼요. 레몬, 월계수잎, 버터, 그리고 마라 seafood를 만드실 분들은 당연히 마라 소스가 필요하겠죠? 이거는 저는 마라 샹궈 소스인데 그냥 집에 일단 하나씩 쟁여놔요. 일반 seafood boil 향신료 많다고 말씀드렸죠? 이거는 너무 많아서 일일이 말씀드리기 힘들어가지고 제가 만들면서 보여드릴게요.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게요. 해쭈의 seafood boil! 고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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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 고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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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
요리 요리. 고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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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
오늘 생각보다 <laughs> 양이 많아질 것 같아서 일단 저는 팥을 두 개로 나눴고요. 자, 일단 물을 팔팔팔 끓여줘야 됩니다. 물이 끓는 동안에 요 레몬 썰어줄게요. 해산물을 삶을 때 레몬을 넣거든요. 씨 굳이 안 빼도 돼요. 귀찮아요. 물에다가 요 Old Bay seasoning 팍팍 넣어주세요. 월계수잎도 4-5장 정도 넣으면 됩니다. 썰어둔 양파, 팡당팡당 레몬을 쫙쫙 짜주세요. 쫙! 그냥 레몬 껍데고 그대로 넣으시면 돼요. 다진 마늘도 물에 넣어줍니다. 오래 익혀야 하는 감자나 이런 옥수수 같은 애들을 미리 넣어주면 좋습니다.
아주 맛있겠어.
토핑인 소세지도 미리 넣어줄게요. 조금. 이제 물이 팔팔 끓기 시작하죠? Seafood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투하!
우와, 저 홍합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많이 넣을 거야 아주. 가만두지 않을 거야. 응? 우와, 맛있겠다. 지금부터 한 10분 정도 끓여줄 거거든요. 익는 동안에 이제 seafood boil의 하이라이트 소스를 만들어 가봅시다. 따라와요! 일반 seafood boil 소스부터 만들어 드릴게요. 이만큼의 향신료가 들어갑니다. 이래서 제가 말라 seafood boil까지 만든 거예요. 언제 이 향신료를 다 사겠어요? 모든 향신료는 대략 한 스푼 정도가 들어갑니다. Onion powder, 한번 lemon pepper, Cajun, 파프리카 powder, garlic powder, 맨 처음에 썼던 Old Bay seasoning 진짜 많이 들어가죠. 오레가노. 이렇게 여기 seasoning에다가 이제 버터를 넣고 끓여줄 거예요. 그리고 이 소스 만들 때 중요한 거는 이 해산물 삶은 국물을 소스에다 좀 넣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소스에서도 이제 감칠맛이 더 나거든요. 한 스푼. 우와, 죽다 왔어? 마늘도 이렇게 다시 한 스푼 넣을게요. 왜냐면 버터랑 마늘이 들어가면 엄청 맛있잖아요. <laughs> 너무 정신이 없어서 아까 시즈닝 소스 만들 때 못 넣은 게 하나 있어요. 바로 설탕입니다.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어? 일반 소스는 만들어 놨고 마라 boil 소스 지금 만들어 볼게요. 진짜 쉬워요. 그냥 기본 마라탕 소스만 있으면 되니까. 하나에 보통 이렇게 두 개 들어있거든요. 하나만 사용해줘도 될 것 같아요. 끓는 마라 기름에 이제 굴소스 한 스푼 정도 넣어줍니다. 마늘 한 두 스푼? 그러니까 마늘 넣었을 땐 약불에서 중불 사이에 볶아주세요. 강불하면 다 타버려요. 여기에도 설탕을 조금 넣어줍니다. 그러면 더 맛있지? 설탕 한 스푼 정도? 한 스푼. 팔팔팔 끓입니다. 진짜 다 끝났어. 진짜. 이 소스와 해산물을 그냥 버무려 주면 됩니다. 너무 많이 했나? <laughs> 해산물을 건져서 이 토핑까지 이제 다 얹었고요. 일반 seafood boil 소스부터 한번 부어볼게요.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마라 seafood boil 소스도 한번 부어줄게요. 자, 이 상태로 그냥 이렇게 섞어주시면 됩니다. 원래는 seafood boil용 김장봉지 같은 투명 봉지에다 넣고 막 이렇게 막 흔들면서 섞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는 것도 있어요. 한번 대충 섞은 다음에 어차피 이제 부어줄 거거든요. 그때 한 번 더 소스가 와르르 하고 또 섞여요. 너무 맛있겠다. 잠깐 못 참겠어. 잠깐만.
저희 가족끼리 지금 이거 어차피 다 못 먹어서 조금 덜어놓고 먹을게요. 우와! 아, 접시가 너무 작아. <laughs> 난리 법석이네. 이 뭐야? 그리고 마라 seafood! 야, 잠깐만. Seafood boil! 일반 seafood boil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Buttery한 이 소스에 달걀을 찍어 먹는 먹방이 진짜 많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할 수 있다면 집에서 한번 해 드셔보세요. 마법의 만능 소스다. <laughs> 진짜 맛있다. 아니, 가게에서 먹는 것보다 난 더 맛있는데? 무겁게. 소스가 진짜 맛있어요. 버터 소스가. 왜 seafood boil에 환장하는지 알겠어요. 마라 seafood boil. 제 것도 엄청 맛있어요. 마라 샹궈랑은 또 다른 매력인 게, 마라 샹궈는 약간 볶아가지고 좀 수분이 별로 없다면 마라 seafood는 되게 뭐랄까? 촉촉해. 촉촉해. 소스가 맛있어서 좀 쪽쪽 빨면서 먹어야 돼요. 나 진짜 너무 잘한 것 같아. 소세지. 옥수수 진짜 맛있다. 마라 소스는 너무 잘 어울려. 너무 맛있는데? 이거 어떡하지? 나 혼자 다 먹겠는데 이러다? 저는 개인적으로 마라를 좋아해서 이 마라 seafood boil 여러분들 꼭 해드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맛있습니다. 이게 약간 내가 보기에는 파티 음식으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짐승처럼 먹어도 상관없는 친구들 있잖아요. Girls night? 해산물의 그 촉촉한 수분과 마라가 팡팡 터지는 마라 샹궈랑 달라요. 꼭 해드셔보세요. 진짜 너무 맛있어. 너무 먹으면서 마무리했네. 여러분, 오늘의 고매 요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들 <laughs> 안녕! 이거는 마라고 이거는 일반이야.
말아 먹을게.
일반부터 먹는 게 나을 텐데.
아, 그래?
마라가 맛이 강해. 그래서 일반을 먼저 먹고 그 다음에 마라를 먹는 걸 추천해.
알았어.
맛있지?
어떻게 했어? 맛있다.
맛있지? 가게 갈 필요 없지?
그니까.
진짜. 내가 한번 해보니까 너무 쉬워가지고요. 재료 다 때려넣고 삶은 다음에 또 재료 다 때려넣고 끓인 버터를 붓기만 하면 돼.
맛있지?
음.